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불타는 목요일 되겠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귀한 신규 멤버분들이 들어옵니다. 신기하죠? 자, 코쟁이들의 비트코인은 어, 또다시 역사적, 이 지구 역사적 신고점이 또다시 나왔습니다. 지 혼자 나왔어요. 자, 해외 뉴스 코인 센트럴에 나온 어, pinetwork 가격 예측 오늘 기사 한번 보고 코쟁이 비트코인과 파이코인 차트 함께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고 파이코인에 관해서 어, 하루 두 번, 저는 오전 일곱 시에 하나 올라가죠. 그리고 저녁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하루 중에 파이코인 시작과 끝 항상 파이월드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코인 센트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좀 이 칼럼들을 좀 잘 적어줍니다. 제가 해외 사이트도 많이 봤는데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코인 센트럴. 제목, pinetwork 가격 예측. 딥을 사야 할까요? 애널리스트들의 의견. 파이코인 가격 예측. 파이는 투자자 이탈과 비트코인 상관관계 약화로 인해 영 점 사 달러의 지지를 받고 있으며 애널리스트들은 장기적인 잠재력에 대해서 축적하고 있습니다. 자, 요약. 파이코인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는 영 점 오이로 하락하여 최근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사상 최저치인 영 점 삼이 달러에 가까운 영 점 사공 달러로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파이네트워크에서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주간 십구 퍼센트, 일간 칠 퍼센트 상승하며 약세 심리에도 불구하고 영 점 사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분석가 알트코인 박사는 프로젝트의 육 년 개발 기간을 언급하며 이, 삼 년 동안 십만에서 십오만 개의 파이코인을 축적할 계획입니다. 다음 지지선은 영 점 삼육 달러이며 현재 지지선이 유지될 경우 잠재적 상승 목표는 영 점 사사 달러입니다. 투자자들이 암호화폐의 미래 전망에 대해 엇갈린 신호를 보이면서 파이코인 가격은 영 점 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토큰은 최근 거래 세션에서 칠 퍼센트 상승하여 주간 상승폭을 십구 퍼센트로 확대했습니다.
자, 차트도 올라왔고요. 이러한 상승에도 불구하고 파이코인은 월간 최고가인 영 점 오일구삼 달러를 훨씬 밑돌고 있으며 이월에 기록한 사상 최고가인 이 점 구팔 달러와는 거리가 멉니다. 암호화폐는 이월 정점 이후 약 팔십 퍼센트의 가치를 잃었습니다. 파이코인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는 영 점 오이로 약해졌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지난 이십사 시간 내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이러한 decoupling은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파이코인이 비트코인의 강세 모멘텀에 부합하지 않는 것은 투자자들의 신뢰가 하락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암호화폐는 광범위한 암호화폐 시장이 랠리를 펼치면서 방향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최근 며칠 동안 파이 네트워크에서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파이코인이 사상 최저치인 영 점 삼이 달러에 가까워질수록 더욱 심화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출구는 보유자들 사이에서 비관론이 커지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가격이 이전 저점에 가까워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잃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홀더 스캔이라고, 어, 또 첨부를 해줬고요. pinetwork 가격 예측. 최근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파이코인의 거래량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 칠천삼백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암호화폐는 현재 영 점 사 달러 수준을 지지선으로 유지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에서 추세선을 이렇게 또 그어줬고요. 파이코인이 현재 지지선을 유지하지 못하면 다음 단계는 영 점 삼육 달러입니다. 이 지점 아래로 떨어지면 가격이 사상 최저치인 영 점 삼이 달러로 다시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 점 사 달러 지지선에서 성공적으로 반등하면 영 점 사사 달러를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에는 매수 압력 증가와 투자 심리 개선이 필요합니다. 시장 비평가들은 파이 네트워크를 토큰 가치 하락으로 인해 실패한 프로젝트라고 평가했습니다. 바이낸스와 같은 티어 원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것이 매도 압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커뮤니티의 장기적인 관점, pinetwork 애호가인 알트코인 박사는 프로젝트의 전망에 대해 대조적인 견해를 제시합니다. 그는 팀의 헌신을 보여주는 증거로 육 년간의 개발 기간을 강조합니다. 알트코인 박사는 향후 이, 삼 년 동안 십만 개에서 십오만 개의 파이코인을 축적할 계획입니다. 이는 그의 오 개년 지주 전략의 일부입니다. 분석가는 중앙집중식 거래소를 위한 비즈니스 규정 준수를 포함한 보안 기능을 지적합니다. 그는 또한 에이아이, 앱 스튜디오와 오픈마인드와 같은 프로젝트에 일억 달러의 펀드가 투자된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알트코인 박사는 파이코인의 가치가 단기적인 가격 변동보다는 생태계 성장을 통해 나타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는 월간 연금 기여금을 주간 파이 투자로 전환했습니다. pinetwork는 최근 가격 약세에도 불구하고 수백만 명의 선구자들 사이에서 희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기적인 과대 광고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성에 중점을 둡니다. 비트코인 상관관계가 영 점 오이로 약화되면서 투자자들이 네트워크에서 빠져나가는 가운데 현재 파이코인 가격은 영 점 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 엣지. 자, 이렇게 칼럼이 마무리가 됩니다. 어, 완전히 어, 진짜 순수 코인, 알트코인을 분석하는 것처럼 다양한 요인들을 들어가면서 어, 이렇게 분석을 해줬습니다. 자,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 마케팅을 하지 않는 어, 우리 pinetwork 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파이코인의 가격을 어, 올릴 생각이 당장은 없어 보입니다. 언젠가 상장하고 나서 지금까지의 그런 본사의 모습을 봤기 때문에 여기서 정말 뭔가 좀 바뀐다, 본사의 어떤 마케팅이 어, 갑자기 생긴다, 그럴 경우에 우리가 바로 눈치챌 수가 있어요. 왜냐? 그전에는 그런 내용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 자, 과연 우리 pinetwork 팀에서는 언제쯤 그런 마케팅 팀까지 동원하면서 파이코인의 가격을 언급하지 않으면서 올릴 것인가? 그런 전략이 당연히 있겠죠. 현재는 어, 안타깝지만 가격을 올리고 싶은 어떤 의지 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의 행보가 그래 왔었고, 자, 지금은 우리 앱 개발, 앱의 모양, 앱의 기능, 여기에 지금 모든 힘을 쏟고 있는 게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고, 현재의 파이코인 가격은 약한 세력, 그리고 거래소 짜고 그냥 들었다 놨다 하는 정도, 요 정도만 음, 보여집니다. 자, 가만히 놓고 생각해 봤을 때 정말 일 점 육 달러까지 갔을 때 그 지난 오월 달에, 그게 불과 삼 개월 전입니다. 오래된 게 아니에요. 일 점 육 달러. 자, 이거는 이제 세력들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어, 그런 대호재, 코어팀에서 의도하지 않은 대호재, 결국에는 뭐 니콜라스 박사님이 움직여야 되는 건지, 그런 대호재 말고는 니콜라스 박사님이 직접 뭐 이렇게 언론에 나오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 지금부터는 뭐 크게 어, 의미 있는 그런 차트, 그런 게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런 거를 예측해 봤을 때 오히려 지금 가격 부근에서 조금 유지만 제발 해다오. 유지만 해준다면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코어팀에서도 마케팅이 들어가고 하면은 우상향을 쭉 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 일단 그려는 집니다. 자, 항상 마지막은 존버는 승리한다. 이 공식은 어, 절대 깨지지 않습니다. 자, 오늘 해외 최신 뉴스는 어, 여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차트가 여기도 중간에 이제 심어져 있었기 때문에 어, 굳이 뭐 어, 추가적으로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루 중에 파이코인의 소식, 시작과 끝은 항상 킴시황의 파이월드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에이포 용지가 이제 거의 다 찼죠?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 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